아마존에서 마끼다 타정기, 이 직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컴프레셔하고 연결하는 그 커플러 그 부분이 다르죠, 국내 제품하고. 그래서 그걸 또 따로 샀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달고 한번 무선 컴프레셔로 몇 방 쳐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포장을 뜯고 뭐 한 번도 사용을 하진 않았습니다, 아직. 이렇게 돼 있죠. 제가 이렇게 샀습니다. 사서 이거를 먼저 교체를 해볼게요. 컴프레셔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제 이게 우리가 쓰는 부스예요. 그래서 에어건을 뽑아놓, 뽑아놨고요. 지금 이 상태로는 안 되죠. 체결이 안 돼요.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요. 여기 이제 뽑혀있던 직구 제품 거고요. 이건 제가 새로 구매한 겁니다. 그건 국내 규격이고, 네, 제가 한국에 샀는데 한국에서 그냥 철물점에서 사는 거는 요 나사산이 피티 규격이고 이 직구 규격은 엔피티라고 해가지고 요 안에도 엔피티죠. 그래서 이게 엔피티인 제품을 구매를 하려면은 좀 많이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어쨌거나 저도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찾긴 찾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피티 제품을 써도 뭐 들어가긴 들어간다고 해요. 근데 이게 뭐 블로거 분들 써놓으신 거 보니까 이게 좀 빠가가 약간 난다고, 뭐 그래도 좀 쓰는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나사산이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는다, 그런 식으로 적혀 있길래 저도 테프론 감아가지고 낄게요. 마침 저기 끝에 나무가 있어서 저 나무에다가 한번 박아 볼게요. 팔십삼 밀리미터예요.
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그죠? 이제 한번 싸보겠습니다. 바퀴는 잘 박혔어요. 그리고 정도가 떨어졌죠? 여기다 박아놓을까요? 네. 지금 한 세 방 정도 박았는데 아직 에어가 추가로 안 차도 된다고 나오네요. 생각보다 지금 괜찮아요. 이게 방금 두 방 연속으로 친 거고요. 이게 첫 번째 친 거고. 잘 박혔어요. 여기 한 두 방 연속으로 박아볼게요. 팔십. 팔십에서도 괜찮아요. 이게 지금 비가 와서 일단 에어 새는 거 없고요. 다음에 이제 한 팔월 말 정도에 현장에 갈 것 같아요. 목조주택 현장에 갈 것 같으니까 그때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마끼다 타정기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영상을 좀 찍어 볼게요. 네. 여기 보시면 쇠못들, 지금 환못들 말고 쇠못들이 지금 방금 박은 겁니다. 연속적으로 박았는데도 괜찮아요. 무선 콤프로도 혼자 쓰기에는 뭐 급한 현장 아니면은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